해외 근무를 24개국에서 해외 근무를 했습니다. 미국의 CIA에서 근무할 때 해외에서 하는데 그 당시에 79년 9년 말경에는 비엔나에서 근무했어요. 내가 비엔나에서 근무할 때 얻은 정보, 접수한 정보, 그 정보를 어떻게 접수하는 것은 내가 공개를 못해요. 할 수 없어요. 그거 하면 안 돼요. 근데 그 정보를 내가 발표하면은 북한에서 17공수여단이 맹훈련을 했다. 맹훈련. 갑자기 아주 특수한 훈련을 하고 있다, 지금. 왜 하느냐, 그러니까 명년도, 80년도, 그때 79년이니까 80 명년도에 남조선의 대혁명 변화가 일어난다. 조국 남조선의 해방을 위한 큰 일을 하는데 그걸 대비해서 지금 훈련을 받고 있다. 그뿐만 아니라 모든 특전 부대들이 동일한 훈련을 받고 있다. 그런 정보를 접수해요. 그걸 내가 즉시 워싱턴에 보고합니다. 그것을 보고해요. 보고했는데 80년 정월 달에 북한 노동당의 대남 총책이 김중인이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그 사람이 남한에 와 있는 북한 간첩들, 그 남한의 좌파 세력들에게 지령을 보냅니다. 금년도 상반부에 남조선 해방을 위한 대변화가 일어나는데 남조선의 지하혁명 세력이라고 그래. 간첩들이죠. 지하혁명 세력이 주도 역할을 하라. 그러나 표방은 국민들이 민주투쟁으로 민중봉기로 표방을 하라. 그러나 그것은 북조선에서 꿈꾸는 남조선의 해방을 위한 작전이라는 지령을 보냅니다. 그 내가 와싱턴에 다 보고합니다. 보고하는데 그렇게 시작이 된 거예요. 그때 계획에 의하면은 그 후로 내가 미국 대사관에서 근무하면서 많은 탈북자를 신문했는데 거기서 조사한 내용을 보면은 그때 계획은 서울, 마산, 광주 세 군데서 하게 돼 있어요. 서울, 마산, 광주 하게 돼 있는데 서울, 마산은 안 되고 광주에서 일어나는데 그때 현역군이 안 나와. 그래 한국에 이런 말이 있어요. 북한 특수군이 안 나왔다. 절대 그 광주는 민주화다. 민주화 투쟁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 중에 대표적인 사람이 조갑제죠. 많은 사람들 그런 사람이 또 그렇게 했는데 그 말이 맞아요. 현역군 안 내려왔습니다. 남한에 내려와 있는 대남 공작기구의 특수 민간인 공작단이에요.
공작단. 밀리터리라고 하면은 군대죠. 근데 가령 그 현역군이랑 밀리터리라는 게 코만도라는 단어가 있어. Commando, military, commando, 게릴라. 이게 다 현역군인 단어예요. 근데 미국 정부가 발표한 저 보고서는 이 단어 하나도 안 씁니다. 에이전트라는 단어를 씁니다. 에이전트 간첩이라는 뜻이거든요. 공작원이야. 그런데 광주 5.18에 그 소동을 일으킨 애들은 미국 정부의 보고에 의하면은 김대중 followers, 김대중 추종자들, 남한 세력이죠. 하고 북한에는 North Korean agent 이렇게 했지 밀리터리라는 말이 없어요. 그러니까 특수군이 안 나왔다는 말은 맞는데 남한이 그런 북한이 개입 안 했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민간인 특수대남 공작단이 왔어요. 왔는데 내가 여기서 확실히 하고 싶은 얘기 있습니다. 많은 북한 전문가들이 실수를 하고 있어요. 기사를 제대로 못합니다. 예를 들어 김한원 박사가 얼마나 많은 일을 했습니까? 좋은 자료를 제공했고 그 사람이 실수가 있습니다. 뭐냐? 600명이라는 것을 못 박을 필요가 없습니다. 그 숫자는 아무도 모릅니다. 탈북자도 말이 다 틀려요. 어떤 사람은 460명, 어떤 사람은 500명, 어떤 사람은 600명, 어떤 사람은 몇백 명, 다 틀려요. 그러니까 정확한 숫자는 북한만 알지 우리는 몰라요. 그러니까 그걸 못을 박아서 몇 명으로 규정짓는 건 잘못이에요. 그러나 많이 온 것만은 사실이야. 그러니까 누구도 하지 못한 얘기를 내가 또 해요. 강원도 탄광 뭐지 그게? 탄광 무슨 탄광이지?
사북 탄광. 사북.
사북탄광. 사북탄광 그 소요 있을 때에 북한 간첩들이 뒤에서 나와서 다 조종한 거거든요. 그게 다 조종한 거예요. 부마 사태. 부마 사태에 나왔던 북한 간첩단들도 그때 끝나고서 가지 않았어요. 잠복하겠다 광주에 합류했습니다. 이런 것도 누구도 나 혼자만 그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노르만디 상륙작전처럼 서해안으로 북한군이 배 타고 와서 상륙한 거 아닙니다. 몇 개월 전부터 2인조, 3인조 간첩단이 와가지고 잠복했다가 북한에서 신호를 딱 하니까 광주사태가 벌린 거예요. 그것이 중요한 사건이에요. 그런데 북한의 현역군인 17공수여단이라고 어떤 사람은 17저격여단이라고 하는데 공식 명칭은 공수여단이에요. 그런데 17공수여단 뿐만 특전부대, 우리나라 특전부대, 그런 특수한 부대들이 많이 있는데 그 사람들이 6.25 사변 때처럼 남파하도록 준비가 돼 있어요. 준비가 되어 있는데 그것이 5월 27일 날 취소가 돼요. 북한에서 취소해요. 왜냐? 5월 27일 오전에 광주 사태가 진압이 돼요. 진압이 되는데 또 한 가지 중요한 얘기야.
이건 온 국민이 알아야 돼. 광주 사람이 들어야, 꼭 들어야 돼. 우리는 무조건 광주 싸잡아서 욕해. 광주. 전라도, 전라남도 욕하는데 나 그거 반대거든요. 반대인데 북한에서 인정한 얘기가 이런 얘기, 김일성이가 한 얘기를 그대로 반복하는 거예요. 우리가 남조선 해방에 좋은 기회가 세 번이 있었다. 첫째는 6.25 사변, 두 번째는 4.19, 세 번째는 광주 사태인데 광주 사태가 제일 아깝다. 그걸 김일성이가 어느 강연에서 한 얘기를 내가 정확하게 보고서를 썼습니다. 썼는데 광주 사태가 왜 잘못했는가 두 가지를 지적합니다. 김일성이가 우리 준비가 너무 미흡했다. 미흡했다. 두 번째, 광주 시민이 100% 전적으로 지원할 줄 알았는데 광주 시민의 동조가 미흡했다 그랬어요. 광주 시민의 미흡했다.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 광주 사람을 무조건 싸잡아서 광주 사람 욕하지 말아 얘기야. 광주 시민 가운데도 애국자들이 얼마든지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확실히 합시다. 아주 내가 강조합니다. 광주 사태 동조에서 소동을 일으킨 사람은 김대중 추종자들입니다. 알겠죠? 이걸 강조해야 돼요. 무조건 광주 욕하면 안 됩니다. 광주 애국자 많아요. 광주 사태에 동원하는 데는 김대중 추종자들이, 그 개새끼들입니다. 이걸로 봐서 또 우리가 알아. 또 한 가지는 광주 사태가 북한의 행위라는 것은 광주 사태에 죽은 사람이 많이 있지만은 총에 맞아 죽은 사람은 116명입니다. 116명. 116명인데 진압군이 가지고 있던 총은 M16이요. M16에서 맞은 시체는 36명밖에 안 돼요. 80명은 카빙총에 맞아 죽었습니다. 카빙총에 맞아 죽었는데 그 카빙총은 누군가니 예비군 무기고 44개를 탈출한 폭도들이 가지고 있던 폭도인데 광주 시민을 광주가 쏜 게 아니에요. 폭도들이 쏜 겁니다. 광주 시민을. 또 한 가지는 그 총자국이 등 뒤야. 앞이 아니라 쏜 게 아니고 등 뒤에서 쏜 거야. 저들끼리 쏜 거야. 저들끼리. 그건 또 한 가지 중요한 거. 이 80명 카빙총에 맞아 죽은 시체가 진압군 주둔 지역이 아닌 다른 지역에서 죽었어. 이거 어떻게 해석해야 돼? 이게 민주화야? 그리고 광주 사태가 민주화라고 하면은 왜 교도소를, 예? 교도소를 밤중에 6번이나 기습을 하고 난리를, 이게 민주화입니까? 이거 아닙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두 가지만 더 얘기했습니다. 폭도를 싣고 가는 추로군수가 추로를 세워놓고서 지나가는 시민을 놓고 여보세요. 도청 소재지가 어디 물어봤어요. 이걸 어떻게 해석해야 돼요? 광주 사람이 그걸 물어야 됩니까? 광주 도청 소재지 어딘지 몰라요? 당신도 서울시청 어딘지 모릅니까? 말이 안 되는 얘기죠? 이것도 참조해야 돼요. 또 한 가지만 할게요. 마지막으로. 한국 사람은요, 꿩을 잡는 포수도 총을 보일 때는 총구가 하늘이에요. 개머리판에 미고. 맞죠? 북한에서는 총을 반드시 개머리판이 위이고 총구가 밑으로 갑니다. 광주 폭도들 그거 사진 보세요. 사진 한번 보라고. 이걸 어떻게 해석해야 되느냐고. 그럼 북한 개입이 아니야? 말도 안 되는 소리야. 내 얘기는 100% 정확한 얘기입니다. 또 묻고 싶으면 이게 하라 물으라.